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퀴즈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자, 오늘의 퀴즈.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뭐지? 화가 많이 나셨는데?
정답은 미스 딜라이트.
뭐야?
여길 빠져나가려면 정답을 맞춰야 해. 2 더하기 2는?
2 더하기 2? 모르겠는데.
바보인가?
나는 4.
정답이군. 지나가도 좋아.
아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이번엔 내가 해볼게. 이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뭐지? 고양인데 해골?
달도 있다고.
이게 뭐야?
정답은 나이트메어 캣냅!
아,
헉, 캣냅이 다가오고 있어. 안돼! 하지만 지나간다는 거. 캣냅아, 어디 가니?
벽 타고서 혼자 가버리는데?
너한테 관심이 없나 봐.
응, 잘가 캣냅.
자, 그럼 이번엔 내가 내볼게. 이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아항, 이건 알겠는데.
나도 알겠다.
정답은 캣냅 아냐?
정답은 캣냅.
뭐야 이건?
진짜 웃기다.
자, 이번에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강아지가 귀여운데. 아하, 혹시 도그데이?
오, 정답은 도그데이. 너희들은 여기 있으면 안 돼. 절대 머물 수 없다고.
<laughs> 뭐야? 자, 그럼 이번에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고양인데 보라색이라고? 혹시 캣냅 몬스터?
정답! 캣냅 몬스터! 헉, 캣냅이 나온다. 우리는 뒤에서 다 보고 있지. 헉, 나이트메어가 되었어. 헉, 나 쪽으로 오는데?
자, 이번엔 내가 내볼게. 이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뭐야, 공룡이잖아.
이건 모르겠는데.
<laughs> 모르겠지? 정답은 브론.
아, 브론.
어? 뭐지?
뭐야, 너무 무섭잖아.
여기까지.
자, 이번 문제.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강아지가 휠체어를 탄다고?
혹시 다리가 불편한 게 아닐까?
아하! 정답! 도그데이!
오, 정답.
You're Poppy's angel. Come to save us.
불쌍해.
To save. You need to get out of this place.
내가 구해주겠다고. 이리 와.
사랑해. 자, 이번 문제. 나는 누구일까요? 이 문제는 너무 쉽다.
정답! TV에서 나온 허기워기.
오호, 이번에도 맞췄구만. 나이트메어 허기워기.
TV에서 나온다고?
으아, 허기워기가 나온다.
빨리 도망쳐!
미스 딜라이트 선생님이 문제를 내는데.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가?
꺼져!
자, 이번엔 내 차례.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곰인데 빨강색? 혹시 바비 베어허그?
올 정답! 바비 베어허그.
I'm lost without you. I've been lost a long time. Please, take me with you this time.
잡혔다.
Will you?
이번엔 나라고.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허기워기 색깔이 왜 이래?
아하, 미니 허기워기.
대랑이 잘 맞추는데. 미니 허기.
빨리 잡아.
또 빨강색까지. 이번엔 노란색.
초록색까지 나왔다고. 자, 이번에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강아지가 피가 났다고?
뭐야, 그럼 다리 잘린 dogday?
정답! 다리 잘린 도그데이.
Catnap. The prototype is his god, and this is what he does to heretics.
헉, 피가 난다.
Follow Catnap to avoid that very
으악, 징그러워.
불쌍하다고. 자, 이번엔 내가 낼게. 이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토끼에다가 심볼즈까지. 아하, 번져버니.
와우, 정답! 번조버니. 허헉, 번조버니가 힘들어하고 있어.
뭐야?
자, 이번 문제 나갑니다. 이 몬스터는 누구일까요?
병아리가 서핑을 탄다고? 이게 뭐지?
못 맞췄지? 정답은 키키치킨이라고. 난 한 번도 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 나랑 같이 나갈래? 난 무서워. 그래, 나가보는 거야. 용기를 내볼게.
헐, 무서워. 자, 그럼 이번에 착시효과는 누구일까요?
우와, 이게 뭐야? 딱 봐도 크래프티콘이네.
정답! 크래프티콘!
안 돼! 좀 도와줘! 어? 우와, 뭐야?
우리가 왔다구.
우와, 고마워!
자, 이번 문제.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엄청 화가 났는데?
연필 있으니까 딜라이트 선생님 아닐까?
오, 정답! 미스 딜라이트 선생님. 아싸, 성공.
이거나 먹어라!
메롱메롱.
자, 이번엔 내 차례구만. 이번엔 좀 쉽다고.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아하! 이건 부바부바펀트 아니야?
오, 정답! 부바 부바펀트. 난 부바펀트야. 나 너 기억나. 난 항상 기억을 잘하지. 너에 대해서 뭘 기억하는지 알고 싶다고?
자, 이번엔 또 누가 나올지. 이건 너무 쉬운데. 나는 누구일까요?
뭐야, 유니콘이잖아. 정답은 크래프티콘.
맞췄구만. 정답 크래프티콘!
You're hiding
무서우면서도 재밌다고.
I know
잘 봐.
Give it here! Ah, now that's much better.
이번엔 내 차례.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오호, 돼지? 정답! 되랑이?
뭐야, 피키픽이잖아.
Roast beef? Delicious! Grilled chicken? Down the hatch!
맛있죠?
Seared elephant? Yum! Flayed unicorn?
허걱.
Mmm! Still hungry.
잔인해. 친구를 잡아먹은 거라고.
You and I be friends.
자, 이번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뭐야, 애벌레잖아.
아주 싸나운데?
애벌레면 PJ 퍼그?
정답! PJ 퍼그. 헉, 뭐야? PJ 퍼그가 빨려 들어간다고?
PJ 퍼그가 분쇄기에 갈리니까 이상하다.
헐, 잘려버렸다. 사실은 아주 슬픈 이야기가 있다고. 헐, 불쌍해.
자, 그럼 이번 문제. 나는 어떤 몬스터일까요?
이빨이 왜 저래? 혹시 토끼세요?
응, 비슷해.
하피 합스카치?
오호, 정답이라고.
Jump! Jump!
헐.
다시 볼래?
Jump!
마지막으로 개양스님 버전도 있다고. 헐, 대박.
자, 오늘은 퀴즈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